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울프입니다. 여러분들의 배터리를 사세요. 자꾸 호반꿀배터리다 뭐니 하지 마시구요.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엘엔에프입니다. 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테슬라 효과는 계속된다 라는 내용으로 대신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하단만 깨지지 않는다면 반등을 하며 상승을 예상을 충분히 할 수가 있다. 투자 아이디입니다. 이차전지 더 말할 필요 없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천삼십 년까지 바라보고 있고요. 음, 그 전에 어, 키워드와 단서가 있죠. 배터리 치킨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는 내용이 되면 저는 전량 다 매도할 겁니다. 배터리 치킨 게임, 그러니까 치킨 게임이라는 거를 좀 집중해서 들으셔야 하는데 바로 출혈 경쟁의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 산업이 성장을 할 거지만 과도 투입된 그러한 공장 증설이나 어, 캐파 증설, 뭐 다양한 증축, 뭐 이런 이슈들이 분명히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예, 그렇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경쟁력의 심화가 발생하게 되면 분명히, 음, 재료, 어, 이런 소재 산업도 큰 타격이 발생할 것입니다. 어떻게든 원가 절감을 해야 되니까 출혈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전까지는 이 산업과 이 섹터는 계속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성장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좋고요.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이 엘앤에프 최근의 주가의 흐름을 보면 지속적인 상승 우상향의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최근 단기 조정 구간에서 하단 디스카운트 영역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하단의 파란색 선만 깨지지 않는다면 재차 반등을 하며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엘엔에프에 대해서는 대신증권의 전창현님께서 목표 주가 삼십사만 원으로 상향을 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자, 그 배경이 뭐냐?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테슬라향 하이엔드 엔씨엠에이 양극재 수요로 판매가 증가가 되며 분기 최대 매출액을 기록을 했다. 이런 엔씨엠에이 매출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추정한다는 것이죠. 최근에 이제 금속, 광물, 원자재 이런 가격 상승에 따라서 니켈 등 주요 광물 가격 상승에 따른 판가 이전, 음, 이런 것들이 어, 반영이 되면서 전분기 대비 상승으로 이끌어졌다. 음, 다만 이브이나 이에스에스향 low-end 엔씨엠 오이삼 이런 부분에 대한 실적이 또 부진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 그리고 최근 상해 테슬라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니켈 함량 구십 퍼센트 엔씨엠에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확대 중에 있다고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재고 확보 등 고객사 요구 물량의 대응을 위해 어, 이 공장 조기 가동 예정에 있고 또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판가 상승도 지속되고 있다. 음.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음, 제가 주주 현황에 새로닉스 이십삼 점 구사 퍼센트, 자사주가 뭐 십 점 사일 퍼센트나 갖고 있습니다. 너무 대단한데요. 음, 아주 좋습니다. 자, 시세 현황을 보면 일 년 사이에 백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고 앞으로도 상승할 것 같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사업 요약을 보면 그린 뉴딜 프로젝트 수혜주라는 내용인데 음, 좀 내용이 업데이트 되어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피이알 밴드와 피비알 밴드 차트를 보면 어, 고평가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예, 양극활 물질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이 세 가지를 만드는데 음, 다 이런 것도 만들고 있구나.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시를 한번 봅시다. 음, 공시를 보면 사업 부문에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을 하고 있고요. 전체 매출액의 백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비용은 삼 퍼센트 내외를 보고 있는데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대비 일 퍼센트를 연구개발 비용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공시 내용이 바로 투자 대상 자산, 사업 부문, 어, 어떤 거를 하고 너네들이 돈을 투자하고 있느냐, 증설의 목적을 두고 음, 어떤 증설? 전기차 이브이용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 수요 대응을 위한 카파 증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 카파 증설이 있죠. 그만큼 급하다는 것입니다. 수요는 엄청난데 공급이 후달리는 상황이다. 그래서 원하는 공급을 위해서 음, 공장 증설을 위해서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런 이유 없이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죠. 자, 그 이유의 배경이 뭐냐면 외부 고객 일과 이가 있는데, 자, 계약 상대방의 내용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바로 그 외부 고객 일과 이라는 것이죠. 전체 매출에서 차지한 비중이 팔십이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인데, 어, 아, 그냥 대충 이렇게, 어, 아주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 이런 거, 이런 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주 상황을 보면 이차전지용 양극재와 이브이용 엔씨엠 양극재에 대한 수주 잔고가 앞으로도 충분히 남아있다. 이 내용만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는 세아제강, 하나금투의 박성봉, 신홍주님께서 일 분기 역대급 영업이익 달성, 피이알은 세 배라는 내용인데, 어, 주가의 흐름은 음, 신고가를 계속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원자재 가격 또 철강 수요의 증가에 따라서 철강 업종이 조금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한세실업 메리츠증권의 하누리님께서 레포트 올려주셨는데, 자, 이십이 분기, 아, 이십이 년도 일 분기 리뷰를 하면, 리뷰를 보면 이 숫자로 증명한다 라는 내용으로 메리츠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상승 우상향의 흐름이긴 하나 어, 한 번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이러한 숫자로 증명하는 이런 레포트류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악재는 최고의 실적입니다. 다음에도 이런 실적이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한번 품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세상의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다음에도 이런 실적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 라고 하면 주가는 반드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적이 최고로 나왔다고 해서 다음에도 이런 실적이 나오리란 법은 없기 때문이죠. 자, 당일 성과 평가를 해보자면 세아제강이 플러스 육 점 오삼 퍼센트로 종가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추천드렸던 엘앤에프가 삼 점 공칠 퍼센트, 한세실업이 마이너스 삼 점 팔팔 퍼센트로 종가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그런 차트에 명확하게 어, 선을 닫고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이 몇 개 보이는데, 음, 세아제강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상승 흐름이 또 이어질 것 같고, 엘앤에프도 역시 상승 흐름이 잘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세실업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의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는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고점을 찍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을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엘엔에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테슬라 효과는 계속된다라는 내용으로 대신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의 흐름을 하단만 깨지지 않는다면 반등을 하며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